山中习静观潮景。
산중생활, 고요함 익숙해, 아침엔 무궁화 보고.
松下清斋折露葵。
소나무 아래 깨끗한 집 짓고 아욱을 뜯네. 시골에 사는 늙은이.
野老
와.
与
다른 사람.
人
자리의 순서를 다투다.
争席。
그만두다.
罢
갈매기.
海鷗
어째서.
何事
또.
更
서로.
相
의심하다.
疑。
野老与人争席罢。
촌노인네, 남들과 자리다툼 안 하는지 오랜데.
海鷗何事更相疑。
바다갈매기야, 어이하여 자꾸 날 의심하는고.
野老与人争席罢。海鷗何事更相疑。
촌노인네, 남들과 자리다툼 안 하는지 오랜데. 바다갈매기야, 어이하여 자꾸 날 의심하는고.
山中习静观潮景。
산중생활, 고요함 익숙해, 아침엔 무궁화 보고.
松下清斋折露葵。
소나무 아래 깨끗한 집 짓고 아욱을 뜯네.
野老與人爭席罷。
촌노인네 남들과 자리다툼 안 하는지 오랜데.
海鷗何事更相疑。
바다갈매기야 어이하여 자꾸 날 의심하는고.
山中习静观潮景，松下清斋折露葵。野老與人爭席罷，海鷗何事更相疑。
산중생활 고요함 익숙해 아침엔 무궁화 보고. 소나무 아래 깨끗한 집 짓고 아욱을 뜯네. 촌노인네 남들과 자리다툼 안 하는지 오랜데. 바다갈매기야 어이하여 자꾸 날 의심하는고.